정말 단기간 고소득 작물 아니에요?
아유, 고소득이야. 이만한 작물 없어요. 보시면은 여기 지금 한 100평 남짓 한데요. 여기서 저희가 얼마 소득 볼 것 같아요? 저희 올해 목표가 4천이에요. 재배기간 저희가 한 2달 6, 70일 잡죠. 2kg 한 상자에 뭐 최고가를 칠 때는 뭐 5만 원 이상. 농한기니까 농한기에 또 집에서 놀면 뭐 하겠어요? 이 시기에 이렇게 돈 나오는 게 어디 있겠냐고.
매출이 높아도 생산비가 많이 들면
네. 아, 그게 제일 중요하죠. 이 땅두릅 같은 경우는 저는 홍천에서 땅두릅을 재배하고 있는 이란표라고 하고요. 지금 4년차 재배하고 있습니다.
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?
저 땅두릅 수확하고 있죠.
아, 이게 땅두릅이에요?
<laughs> 네, 한번 보시겠어요? 보시면 이 줄기가 좀 길지요.
예.
산에서 나오는 것들은 줄기가 없어요. 근데 이 줄기가 연하고 향도 있고, 이런 봄철에 향기가 나는 산채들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요 시기에 가장 많이 인기 있는 품목이죠. 두릅의 종류가 세 종류가 있지만 향이라든가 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게 땅두릅. 땅두릅 다음에 참두릅, 참두릅 다음에 이제 엄나무순, 개두릅. 그런데 개두릅은 거의 두릅의 향이 없고요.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기는 맛도 3배, 향도 3배, 영양도 3배라고 해요. 참두릅에 비해서 땅두릅이. 이 땅두릅 같은 경우는 드시는 분들 매니아층이 있어요.
다양한 작물들이 있는데 땅두릅을 선택하신 이유는 뭐예요?
네. 저 같은 경우 소득 때문에 그렇죠. <laughs> 네.
아, 땅두릅이 소득이 좋아요?
아무래도 뭐 지금 같은 경우 저희 지금 4월 초순이지만 저희 이거 2월 중순부터 수확하기 시작했거든요. 2월 중순에 나오는 야채들이 뭐가 있을까요? 오이호박, 고추 그런 거는 많이 나오지만 산채 종류에 나오는 거 있을까요? 없어요. 거의 없어요. 그런데 벌써 저희는 2월부터 나와서 지금 3월에는 뭐 완전 지전이 큰 이런 것들 나가니까, 시장에서 단연 인기일 수밖에 없죠. 이거 뭐 소득 아니면 안 하죠. <laughs> 아니 뭐 농사 짓는 분들이 소득 없으면 하겠습니까? 한 10상자? 저희가 이제 보통 2kg씩 나가거든요. 2kg 한 상자에 뭐 최고가를 칠 때는 뭐 5만 원 이상 그렇게 나오기도 하니까 우리 그만한 농작물이 어디 있어요. 보시면은 여기 지금 한 100평 남짓 한데요. 여기서 저희가 얼마 소득 볼 것 같아요?
100평에서요?
네.
잘 가늠이 안 가요.
저희 올해 목표가 4천이에요. 4천만 원. 재배기간 저희가 한 2달 60일, 6, 70일 잡죠.
6, 70일 동안 4천이요?
네, 네, 네.
저희가 지금 2월 19일 첫 출하했거든요. 2월 19일에 첫 출하해서 어제까지 여기서 지금 한 1600kg 정도 수확했거든요. 금액으로 따지면 한 2800 정도 했으니까 적은 금액은 아니죠.
보통 그 정도 하시는 거예요? 작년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?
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베드를 다 채우지는 못했어요. 베드가 좀 남고 그랬었는데 작년에 여기서 한 3500 정도 했죠. 그래서 올해는 베드를 다 채웠기 때문에 저희가 4000 목표를 치는 거죠.
정말 단기간 고소득 작물 아니에요?
아유, 고소득이야 이만한 작물 없어요. 저희 이제 주작물이 아스파라거스잖아요. 아스파라거스는 한 6개월 수확해요. 6개월 수확해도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많은 소득을 올리지는 못하죠. 이것도 이제 가격이 조금 좋은 시기가 사실은 있어요. 1월 달에도 땅두릅을 보실 수 있어요. 시중에 나와요. 1월 달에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2월 달부터 생산하시는 분들도 있고. 그런데 저는 이제 요거 가격이 가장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그때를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이제 내기 시작을 하는데, 그 시기가 정월 대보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차츰차츰 꿈틀꿈틀 하다가 이제 3월 초순 그때부터 이제 가격이 최고로 오르죠. 3월 한 달은 계속 올해 같은 경우는 계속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한기에 또 집에서 놀면 뭐 하겠어요?
매출이 높아도 생산비가 많이 들면은
네. 아, 그게 제일 중요하죠. 이 땅두릅 같은 경우는 생산비가 그렇게 저는 많이 들지 않는다라고 봐요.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지 않아요. 심어 놓고 나서 이렇게 뭐 매일 돌보거나 뭐 약을 친다거나 이러면은 뭐 저기 하겠는데, 이거는 병충해도 강하고요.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생산비가 그리 많이 들지는 않아요. 네.
난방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난방은 지금 밑에 열선이 깔려 있어요. 여기 센서가 박혀 있어요. 이 센서가 작동을 해서 온도를 조절을 해요. 여기 온도 조절 컨트롤 박스예요. 지금 온도가 나오죠?
예.
14도 정도 되네요. 땅속 온도가. 13도 이상이 됐을 때는 열선 작동이 안 되고, 그 이하로 밤에 이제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열선 작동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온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.
이 정도 난방만 하면 되는 거예요.
네. 그리고 저희가 이 저기 비닐 덮고 요 보온 덮개 덮고 하죠.
아, 밤에는.
네, 밤에는. 초기 투자비 요거 하우스 처음에 할 때 5,800, 그 다음에 요 베드 시설하는 거 400만 원, 6,200이죠. 처음에 저는 모종은 샀어요. 하나에 2만 원씩이니까 2만 원씩에 100판이면 200만 원 정도 되나요? 모종을 안 사고 내가 씨앗해서 모종 내가 키울 거야 하면 그 비용은 안 드는 거고, 코코피트는 1톤에 60만 원 정도. 여기 지금 한 4톤 정도 들어간 거거든요. 240만 원. 그거죠.
네.
재배 난이도 체감하시기는 어떤 것 같아요?
수확하는 걸로 따지면 난이도가 높아요. 재배하는 방법을 따지자면 쉬워요.
양이 많아서 수확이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구나.
그렇죠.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가족 경영인데 여기 요 한 100평에서 지금 한 100평 조금 넘을 거예요. 이거 하루에 수확 못 해요.
음,
3명이서 한 3일 수확해야 돼요. 촘촘할 때는요. 어휴, 수확 많이 못 해요.
아, 지금 이것도 꽤 수확을 한 베드인 거죠?
그럼요. 이거 지금 수확 몇 번 한 건데요.
지금 봤을 때도 꽤 촘촘해가지고.
아니에요. 더 촘촘해요. 처음에는요. 요거보다 더 촘촘해요. 처음에는. 이거 지금 굉장히 밀도가 높죠?
예.
이거보다 밀도가 더 높아요. 처음에는. 그래가지고 셋이 수확하는 거 요거 베드 4개 못해요. 하루에.
근데 이 땅두릅이 또 인기가 많아지면서 키우는 농가가 또 늘어난 체감을 하시나요?
늘어났어요. 네, 늘어났는데 늘어나는 것만큼 소비도 늘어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처음에는 땅두릅을 몰랐던 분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처음 이거 재배 시작할 때는. 근데 지금은 뭐 거의 알아요. 그러니까 공급이 늘어난 것만큼 가격이 하락되는 게 아니라 수요가 늘어나니까 가격은 또 더 좋은 것 같더라. 제 결론은 그거예요. 그래서 올해는 뭐 좋았어요. <laughs>
땅두릅 재배 좀 추천하시나요? 다른 분들에게도?
아마 거의 하신다고 할걸요. 저번에 한 달 전인가, 한 달 안 된 것 같아요. 포천 기술센터에서 친환경 하시는 분들이 한 20분 정도 오셨더라고요.
여기 농장이요?
예, 방문해서 이거 좀 보고 싶다고 오셨는데 뭐 다들 <laughs> 해보시겠다 그러시더라고. 이 시기에 이렇게 돈 나오는 게 어디 있겠냐고. 이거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그리고 하시는 분들이 손을 놓지를 않지. 너무나 힘들거나 아니면 소득이 안 되거나 그러면 아우 내년엔 안 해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런 분이 안 계세요. 이제 요런 하우스를 50평을 재배를 했어. 그럼 내년에 100평 늘리고, 100평 했던 분은 200평 늘리고, 늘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늘리는 건 왜야? 재밌으니까 늘릴 거 아니야.
할만하다.
예, 돈도 되고 <laughs> 어? 할만하니까 늘릴 거 아니에요. 근데 저희는 늘릴 계획이 없어요. 왜 늘릴 계획이 없냐? 우리는 일하는 사람이 세 사람밖에 없잖아요. 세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하겠다는 거죠. 왜냐하면 다른 사람 인원이 투입되면 인건비 포인트 차지하는 비용이 크잖아요. 인건비 빼면 그닥 재미없다는 얘기지.
아, 메리트 떨어진다.
그렇죠. 우리는 우리 세 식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. 재배한 거 지금 제가 4년 차라 그랬잖아요. 4년 동안 계속해서 같은 가격으로 나가요. 500g에 10,000원에 나가요. 저 같은 경우는 시장 가격 아무리 비싸도 가격 오르지 않아요. <laughs> 그리고 시장 가격 아무리 내려가도 <laughs> 내리지 않아요.
네. 그렇게 하신 이유가
저는 소비자하고 약속인 것 같아서.
앞으로 가격 올릴 계획 없으세요?
없어요. <laughs> 도매시장으로 나가든 직접 로컬에 나가든 어쨌든 저는 소비자의 그 약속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가격뿐만 아니라 품질도. 지금 몇 년째 계속 GAP 계속 받고 있고요. 관리 계속하죠. 뭐 저희 제품에는 자부심은 있어요.
이제 4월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달 동안 또 마지막 열심히.
네. 열심히 해야죠. <laughs> 열심히 해서 <laughs> 목표한 양 채워야죠.
네.
네.